의왕 인덕원점집 찾던 32세 개띠 이모씨님의 2025년 운세 상담 이야기. 갑술생 이모씨의 직장과 인연 흐름, 금휘궁 만신 김금휘의 상담 사례. 애정운과 부부운이 궁금했던 이모씨님, 금휘궁에서 들은 2025년 미래 이야기. 금휘궁 운세 상담 사례. 의왕 인덕원에서 찾아온 이모씨님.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운세를 보려고 점 잘 보는 의왕 인덕원점 집이나 인덕원 무당을 찾다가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를 소개받아 방문하신 이모씨님의 상담 이야기입니다. 이모씨님은 1994년 7월생 32세 개띠 갑술생이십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직장운, 애정운, 부부운, 미래운에 대해 상담을 나누셨습니다. 직장운 겉으론 조용하지만 안으론 요동치는 시간. 2025년 이모씨님의 직장 흐름은 표면적으로는 안정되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크고 작은 업무 변화가 누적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책임과 실질적 역할이 무겁게 다가오는 한 해이며 조직 내 감정적인 충돌이나 단절이 생기기 쉬운 흐름입니다. 세계 경제는 다음과 같은 흐름으로 요약됩니다. 미국 금리 인하 지연 및 재정 불균형 우려 확대, 중국 부동산 위기와 소비 위축, 유럽 고물가와 경기 침체 동반 우려, 한국 수출 위축, 소비 둔화, 기준금리 동결 흐름 유지. 이런 복합적인 환경 속에서 이모씨님은 한 번의 결정보다 꾸준한 판단이 필요한 해입니다. 감정보다는 데이터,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인연 속 귀인의 도움도 예상됩니다. 애정운 부분 진심 없는 연결은 오래가지 않는다. 이모씨님의 연애 흐름은 겉으론 순조롭게 보일 수 있으나 내면 깊은 곳에서는 말 못할 불안과 감정의 요동이 동반되는 시기입니다. 감정 표현은 많아지지만 그만큼 상대방과의 교류 속에 오해와 갈등도 커질 수 있는 운입니다. 올해는 상대의 겉모습이나 환경보다 내면의 진정성과 관계의 안정감을 최우선으로 봐야 합니다. 특히 이모씨님처럼 조심스럽고 섬세한 흐름을 가진 분은 강한 인상이나 화려한 언변보다 따뜻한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는 사람과 잘 맞는 해입니다. 혼자일 땐 외로움이, 함께일 땐 부담이 될 수 있기에 혼자의 평화부터 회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부부관계 또한 시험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오해가 길어질 수 있는 해이기에 말보단 행동, 불만보단 배려의 중심으로 흐름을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특히 올해는 검을 강에 떨어뜨리고 배에 표시해 칼을 찾는 격처럼 상황은 변했는데 마음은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미래운 조용한 흐름 속에 전환의 길이 열린다. 민주당은 2025년 주거복지 강화와 청년 일자리, 출산 정책 등을 중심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체감 속도는 느리고 구조적 전환의 흐름은 여전히 중립적입니다. 이모씨님처럼 현재를 정리하며 다음을 준비하는 시기엔 크게 나아가려 하지 말고 작지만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신적인 불안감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이므로 마음이 흔들릴 땐 무리한 선택보다 휴식과 리듬 회복이 중요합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보다 정리하고 정돈하는 해로 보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금휘궁의 상담 결론. 이모씨님의 2025년은 직장에서는 반복되는 감정 피로보다 방향 점검이 필요한 시기이며, 연애는 깊은 감정보다 편안한 내면 교감이 더 중요하며, 부부관계는 배려와 거리두기를 통한 재정립의 시간이며, 미래는 무리한 확장보다 조용한 수렴의 흐름이 유효한 해입니다. 흐름은 항상 말이 없고 진짜 기회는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이모씨님의 앞날이 사랑과 기쁨으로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